네, 안녕하세요. 청산별곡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엄나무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 엄나무는 뭐 두릅과 더불어서 아, 많이들 아실 거예요. 초봄에 나는 그 순을 아, 데쳐서 이제 고추장에 찍어 먹거나 장아찌를 담는 대표적인 나물 중에 하나죠. 어, 보통 그 엄나무 순은 아, 개두릅, 참두릅 말, 이제 참두릅에 비해서 이제 개두릅이라는 이제 표현을 쓰는데, 이제 개자가 들어가니까 이제 참두릅에 비해서는 이제 향이나 맛이 떨어지지 않느냐 라고 말씀들 하시는데, 이제 그거는 아니고요. 오히려 참두릅보다 더 인기가 있고 가격이 더 높은 아주 이제 고급 나물이죠. 쓴맛이 상당히 강합니다. 네, 강한데 이제 그걸 이제 살짝 데쳐내고, 데쳐내서 이제 먹게 되면 그 특유의 그 엄나무의 그 향이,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이제 두릅하고 이제 좀 다른 점은, 두릅은 이제 맨 끝에 마디에서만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쭉 보시면 각 마디마다의 순들이 전부 다 나옵니다. 그래서 예, 예, 많은 양을 채취를 할 수가 있고, 또 이제 두릅나무, 참두릅 같은 경우에는 이제 나무의, 나무의 키가 한 사 미터에서 한 오 미터 정도 이제 크게 자라긴 하지만 이제 그 정도 이상은 더 자라질 않습니다. 근데 이 엄나무 같은 경우에는 그 이제 높은 산에 가보면 이렇게 아름드리, 아름드리 나무로 아주 커다란 관목으로 이렇게 이제 성장을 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좀 양심 없는 분들은 그 이제 굵은 이 아름드리 그 나무를 베 가지고 이 순을 딸 목적으로 그 커다란 수십 년을 살아온 이 나무를 통째로 베어가는 그런 아주 비열한, 비열한 사람들이 있습니다. 예, 절대 그런, 예, 그렇게 하시면 안 되고, 순만, 어린 순만 따시거나, 그리고 이제 큰 나무의 경우는 이제 곁가장이에 나 있는 이제 그런 순들만 예, 채취를 하셔야 됩니다. 예, 오늘은 여기, 예, 침엽수림 밭 사이에 이렇게 있네요. 보통 이 침엽수림 밑에는 식물들이 잘 살지를 못해요. 음, 이제 피톤치드라고 하실 거예요. 이제 살균 물질 때문에 아, 일반 그 식물들은 자, 보시다시피 예, 거의 없어요. 예? 거의 지금 없는 상태죠. 근데 이제 두릅하고 엄나무 같은 경우에는 예, 이렇게 발견되는 경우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피톤치드에도, 어, 살균 물질에도 이제 살아남는 그런 강인한 생명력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예. 이번 시간에는 엄나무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